과수화상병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북부권에서 괴산과 진천 등 충북 중부권까지 발생 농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북과 충남 등 충북과 인접한 지역의 확산세도 우려스럽습니다. 천춘환 기자입니다.
출입이 통제되고 있는 괴산의 한 사과나무 과수원입니다. 이제 막 열매를 맺어 자라야 할 시기에 과수화상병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곳에서 불과 2km 떨어진 과수원 등 두 곳 1만 천여 제곱미터가 연이어 확진됐습니다. 괴산에서 과수화상병이 확진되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사람이라든지 또 농기구에 의해서 이제 전염되는 성격이 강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농가분들께 철저한 소독 그리고 과수원 간 이동 금지 이 부분을 지금 강조해서 부탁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충북에서는 6개 시군에 174건, 66만 4천 제곱미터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대부분 피해가 충주에 집중됐지만 단양에 이어 괴산까지 여태껏 발병하지 않았던 지역에 과수화상병이 확산하면서 방역당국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감염 경로 등 발병 원인은 파악되지 않는 가운데 충남, 강원 등 충북과 인접한 지역의 확산세까지 더해 대유행 우려마저 커지고 있습니다.
미발생 시군도 행정명령을 통해서 농가들이 더 적극적으로 과수화상병 예방에 노력을 기울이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지난해에도 확진 최고치를 기록했던 이번 주를 과수화상병 확산을 막는 중대 고비로 보고 정밀 예찰 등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KBS 뉴스 천춘환입니다.